안녕하세요. 정말 심심할 때 그냥 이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에이에스엠알이라 생각하시고 어, 지금 미국에서 어, 의자를 조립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냥 뭐 맨날 바쁜 소식만 전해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이게 더 재미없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의자는 이미 한 개는 완성해서 쓰고 있는데 이번 주말에 하나를 더 완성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한번 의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붙여서 의자를 만들 건데, 아, 아이고, 별로 재미는 없겠지만 혹시 마음의 평화가 필요하실 때 편하게 네, 켜놓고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뉴욕에서 의자를 조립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조회수가 바닥을 찍을 것 같지만 그냥 한번 만들어 보죠 뭐. 예전에 어, 그 말굽을 갈아 끼는 영상이 이제 잠이 안 와서 웹툰 주인공이, 웹툰 등장인물이 이제 그걸 에이에스엠알로 틀어놓고 잠자리에서 그냥 계속 듣는, 보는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 이거 음, 혹시 이런 의자 만드는 영상도 재미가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어, 뭐 반응이 없으면 이제 앞으로 이런 영상 안 올리면 되겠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많은 재미를 기대하지 마시고. <laughs> 아, 미국에서는 하여튼 뭐 다 완성돼서 이렇게 오는 것도 있긴 한데 뭐 아마존으로 저렴한 걸 지금 구매를 해야 되니까 이 특파원들 그 지원사항이 뭐 이렇게 풍족하진 않거든요. 예, 뭐 아니 물가 비싼 미국에 있다 보니까 한국에선 적지 않은 돈인데 여기서는 정말 아껴 아껴 써도 좀 부족하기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회사의 니즈와 예, 저의 생활에 이제 생활을 절충시켜 가봐야죠. 음, 이렇게 해서 맞춰야 되는데, 음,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고, 어, 일단 먼저 아, 매뉴얼 시킨 대로 해야죠. 원래 이 설명서대로 하는 게 최고입니다. 저도 레고 맞출 때 무조건 설명서를 열심히 참조하거든요. 어, 먼저 이렇게 요걸 맞추라고 하네요. 눕혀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조립하고 저녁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맞추고, 음. 좀 긴 걸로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긴 걸로 한 네 개 정도? 근데 이제 하나 편한 건, 어, 이렇게 공구 세트가 다 있는데, 예, 뭐 굳이 뭐 공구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손으로만 대충 돌려도, 어, 얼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초반에 웬만한 작업은 다 이렇게 손으로 다 하고요. 어, 정밀한 작업이 필요하면은, 예, 여기 보시면 이런 이 툴이 있어서 그 툴로 이제 하는데, 이제 툴이 좀 필요한 거 같네요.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돌리면 이게 고정이 되는데, 어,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너무 세게 조면 안 돼요. 너무 세게 조면은 옆에 이제 안 맞으면 작업할 때 골치 아프거든요. 그리고 이 툴이 재밌는 게, 어, 예, 요렇게 길게 했을 때는 이제 빨리빨리 돌릴 때 도움이 되고, 어, 이렇게 짧게 이제 내려왔을 때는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어, 이쪽이 길게 이렇게 뽑아진 게 더 작업할 때 도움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음, 속도는 안 좋은 느낌이 드는데, 어, 느낌이 썩 좋진 않은데 한번, 음, 아래쪽인가? 뭔가 핫도는 <laughs> 안 좋은 느낌이 듭니다. 큰일 났어요. <laughs> 큰일 났어. 어떡하지 이거? 다시, 다시 이거 뽑아야 되나? 어, 이 너무 쪼아놨나 봐. 음, 일단 뭐 돌려야죠. 뭐 다시 살짝 헐겁게 하고, 그래서 아, 옆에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아, 역시 맞아 들어가네요. 예, 지금 잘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좀 일단 돌려놨고요. 음, 지난번에 해보니까 이게 이제 이제 이걸 써, 이제 이 툴을 이제, 어, 세로로 길게 써야죠. 그래서 너무 세게 돌리지 말고 적당히, 이것도 적당히, 예, 이 정도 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긴 거를 맞춰야 돼, 긴 게 아니라 이제 요거보다 짧은 걸 좀 넣어야 됩니다. 요걸 넣으면 되더라고요, 보통. 어, 이게 안 되네? 음, 이걸 넣어야 되나 보네. 네, 그래서 요거는 처음부터 이제 이렇게 쪼아줍니다. 좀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쪼아주는데, 아, 이건 뭐 손으로 일단 넣어도 되겠어요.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쪼아줍니다.
툴이 필요합니다. 역시. 근데 이 드라이버가 더 편하죠. 예. 이걸 한번 또 뽑았다가 다시 넣어야 되거든요. 또 손으로 계속 돌려보는데 뭐 잘 안 돌아가요. 예. 뻑뻑한 것이 느낌이 좀 안 좋긴 한데 어쨌든 뭐 계속 돌려봐야죠. 베트남에서 온 나무인데, 어, 그, 자, 그 의자인데, 어, 아마존에서 시켰어요. 아마존에서 시켰더니 날라왔는데, 아유, 하여튼 저 원탁 의자가, 아, 원탁 탁자가 워낙 무거워서 아주 들고 온다, 사 층까지 들고 온다 힘들었어요. 으, 네, 오, 거의, 거의 다 좋았습니다. 너무 세게 좀 안 되겠죠? 네, 마지막 요거를 이제 조아볼게요. 아직까지는 순조롭습니다. 뭐 기름칠한 것처럼 잘 돌아가는데, 음, 이제 이렇게 또 툴이 필요하고요. 으쌰. 제가 원래 레고 맞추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 이런 조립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음, 좋아한다는 말은 좀 그렇고 뭐 싫어하진 않습니다. 어. 자자자자자, 마저 돌려보자. 와, 이러고 칠 분이 흘러가네요. 방송에서 한 칠 분이면 진짜 긴 시간인데, 그쵸? 제가 지난번에 그 필라델피아 시청에서 방송 전해드린 게 질문 두 개짜리가 오 분 오십 초인가 그랬거든요. 예. 참 우리가 얼마나 이십사 시간을 다양하게 쓰는지 한 새삼 느끼게 되는 순간이네요. 다음은 요거랑 이제 요거를 맞추면 되겠죠? 요걸 이렇게 맞추면 될 거라 생각하는데 아닌가? 음. 어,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맞춰봐야죠 뭐. 어, 어, 느낌이 좀 이상한데. 음, 아, 이쪽이고. 음. 다 써 있거든요. 아, 이게 left, right, 오른쪽은 이쪽이군요. 네. 그러니까 베트남, made in 베트남이긴 한데, 어, 이게 다 미국에서 그 주문은 미국에서 그 설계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어쨌든 어, 미국의 정신이 녹아있는 제품인데 어, 지난번이랑 달리 뭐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 되고 이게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요. 근데 방향이 좀 안 뭐가 안 맞아요. 음, 뭐가 잘못됐을까? 음, 이렇게 나중에 맞춰야 되는데, 근데 이게 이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쪽을 바라보잖아요. 이게, 아, 결국 이쪽이고 이게 이쪽이고 여기 좌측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어, 결국은 이게 left였고 어, 이게 라이트였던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이 휘는 게 음, 이쪽이고, 아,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딱 맞네, 아기가. 어. 아기가 딱 맞는데 이제 여기 이제 쪼아야 됩니다. 이것도 이제 요걸로 해야 되는데 두 개가 있습니다. 제발 잘 맞아주기를 바라면서, 어, 지금 제가 괜찮아요. 손으로 잘 맞추고 있죠? 음, 그 left right가 어, 보는 방향에 따라 다른가 봐요. 정면으로 봤을 때 우측, 이 정면으로 봤을 때 왼쪽. 그래서 어, 좌우가 바뀌었나 본데요. 어, 어쨌든 열심히 손으로 지금 조으고 있는데요. 어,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어, 자꾸 흘러내려서 약간 눕혀서 하겠습니다. 어우씨. 어, 손으로 꽤 잘 돌리고 있죠? 헛도는 거 아니었을 텐데, 어, 헛돌진 않았어요. 잘 돌았습니다. 근데 너무 세게 좀 안 되겠죠 또? 그래서 이 정도 쪼아놓고 아래로 갑니다. 그래서 아래도 열심히 손으로 쪼고 있어요. 헛도는 안 좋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일단 툴을 써야겠죠? 인간은 역시 도구에 도구를 사용할 줄 아니까 도구를 사용해야 됩니다. 음, 오, 잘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왼쪽 다리 완성. 안쪽 쪼아줄 차례죠. 이럴 때 이렇게 길게, 길게 이걸 길게 잡고 주면은 힘이 들어갑니다. 이제 이쪽 다리 완성됐으니까 이제 세게 쪼아줘도 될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여러분들은 미 대선 결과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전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음, 막상 이제 현장에서 미국 표심들을 접하다 보니까 어, 아, 정말 백중세란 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저 도시 지역과 교외 지역의 표심이 많이 다르긴 해요. 근데 어, 좀 한국에서는 지금 금융시장이나 이런 동향을 보면은 트럼프가 많이 유리한 것 같은데 어, 또 민주당 지지세가 또 지금 무섭거든요. 지금 미국 경제가 괜찮아요, 생각보다. 저 뭐 시월 정부 고용 통계는 썩 좋지 못했습니다. 뭐 고용 쇼크라고까지 나올 정도였는데, 근데 민간 고용이 괜찮아요, 지금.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역대급 지금 호황이긴 하거든요. 이게 물가가 너무 높아서 지금 사람들이 별로 실감을 못하고 있을 정도라서 그렇지, 어, 지금 월급도 많이 올랐고, 네, 지금 제 월급으로는 뉴욕에서 그냥 물론 회사에서 많이 도와주니까 충분히 살만하지만은, 어, 한국에서 제 월급 적지 않은 편인데 여기서는 뭐 정말, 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지금 미국 생활비도 많이 올랐고, 예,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요. 어, 상당히 좋은 그 트럼프에게 유리한 상황도 많이 있었죠. 예, 그랬는데 트럼프가 좀, 트럼프가 원래 그렇습니다만 이 좀 극단적인 말을 좀 잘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때문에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또 싫어하는 것도 있는데, 이번에는 하여튼 garbage, 쓰레기라는 말이 갑자기 대세가 돼버렸어요. 어, 중요한 키워드가 돼버렸어요. 왜냐하면 바이든 전 대, 바이든 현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 지지자들을 쓰레기라고 부르면서 또 저쪽 표심을 자극해버렸고, 그리고 아, 이거 고정을 시켜야 되는구나. 어쩐지 헐렁헐렁하더라니. 그래서 네, 고정을 시켜야 된대요. 예. 음, 지난번에 쓰던 의자는 고정 안 시켰네. 어, 역시 네, 이유 없이 뭔가 툴을 주진 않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고정시키자면 이제 앞으로도 덜렁덜렁 할 거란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제 고정시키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다행히 십자 드라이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어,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음. 그래도 지금 쓰고 있는 의자도 다시 쪼아야겠네요. 그래서 이제 저걸 쪼아서 제대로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자 드라이버 가져왔죠? 아이고, 지금 안 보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렇게 쪼아서 고정을 좀 시키고 있습니다. 음.
이게 어떻게 뭐라고 돼 있지? 아, 네, 어, 이제 고정된 것 같아요. 좀. 뭐 세게 줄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좋아줘야겠는데 뭔가 헛도는 느낌 안 좋, 안 좋은데? 어, 들어가고 있는 건가? 뭐 느낌이 안 좋아요. <laughs> 계속 헛돌고 있어 뭔가. 아니, 돌고 있구나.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역시 힘을 좀 줘서 우겨 넣어야지 들어가네요. 네. 아, 잘 돌아갔어요. 근데 어, 다시 뺄 자신 없어요. <laughs> 힘을 좀 줘서 어, 이제 고정됐습니다. 고정됐고 여기도 고정을 시켜볼게요. 어쨌든 그래서 이 음, 바이든 대통령의 말실수가 큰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은 저 트럼프의 말실수, 그 트럼프 진영의 말실수가 큰 영향을 미칠지, 그게 이제 마지막 좀 돌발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상황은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잠깐만, 못이, 못이 모자라는 거 아니구나, 안 모자라네. 네. 요거까지 이제 해보고요. 대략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힘! 힘! 아, 됐다. 보셨습니까? 아, 이제 완성이 완성. 의자 완성. 아주 튼튼하게 잘 완성됐는데요. 어, 저 의자를 제가 그 요 나사로 고정을 안 시켜가지고 저것도 마저 이제 완성을 하고 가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 아, 의자 없이 생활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정말 미국 와서 뼈저리게 깨달았거든요. 앉아서 이 작업을 하니까 허리가 너무 아픈 거 있죠. 그래서 안 그래도 여기 저 매일매일 저희가 리포트하고 일이 많다 보니까 앉아서 이렇게 일을 하면 어우, 허리가 되게 아파요. 그래서 골병 들지 않으려면 이 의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자를 제가 얼른 주문했는데, 아, 저 원래 좀 신중한 쇼핑객이거든요. 근데 이건 얼른 샀어요. 왜냐하면 이거, 이거 없으면 이제 허리가 아파서, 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근데 여러분 제가 뭐 지난번에도 유튜브로 한번 쇼츠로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만, 뭐 예방주사 하나, 그 플루 샷, 그 독감 예방주사 하나 맞는데도 뭐 돈이 엄청 듭니다. 그 미국에서는 하여튼 의료보험 없으면 힘든데, 이게 의료보험이 저희 회사에서 주는 거는 이제 이 대부분 특파원들도 그렇지만은 다, 어, 이 여행자 보험이거든요. 여행자 보험은, 어, 돈을 이제 먼저 본인이 그 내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돈을 청구하면은 보험회사에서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미국 병원하고 직접 이 협상을 하지 않죠. 그래서 협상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뭐 그냥 지불하는 대로 청구하는 대로 다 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 미국은 상당히 보험회사가 힘이 세요. 그래서 보험회사들이 보통 싸워주거든요. 그러면은 뭐 자기네가 얼마나 이번에 더 낮췄다 이렇게 고지서에 뭐 자랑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낮춰준 비용이 좀 정말 크긴 커요. 저도 어 박사과정 유학할 때 이제 몸이 갑자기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가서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씨티를 두 번을 찍었는데, 아 정말 돈이 어마무시하게 나왔거든요, 병원비가. 근데 그때는 이제 학교 보험이 커버가 되니까 학교 보험에서 그거를 막아줬는데, 어, 상당히 많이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그냥 학교 보험의 고마움을 되게 세게 누려, 느꼈던 기억이 있는데, 어, 미국에 이제 물론 저는 이제 이번에 제가 신청할 때, 어, 제가 그 미국 유학 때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회사에 요청을 한 게, 아, 여행자 보험만으로는 안 되고, 어, 최소한 그 뭐 수술을 받을 때 지급 보증을 할 수 있는 보험사를 제가 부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우리나라에선 디비만 된다는데, 그래서 예, 원래 다른 특파원들은 다 그냥 여행자 보험만 하는데, 저는 지급 보증까지 되는 보험으로 일단 예, 신청을 해서 회사에서 그걸 가입을 해줘서, 어, 큰 일단 수술이 있을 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급 보증이 없으면 아예 수술 안 해준 경우도 있거든요, 미국에는. 예, 왜냐하면 뭐 여행자 보험 갖고 수술을 해주는 건 좀 불안하다 이렇게 봐서 거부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단 그렇게 지금 들어놓고 왔는데, 어쨌든 미국은 의료보험이 있으면, 어, 의료보험 자체에서 플루 샷 정도는 그냥 무료로, 아, 무료가 아니라 그 환자가 본인 부담금을 내지 않고 맞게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 하여튼 의자 하나 만드는 영상, 어, 보여드렸는데요. 아, 의자 하나 만들고 하나 보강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의자가 모두 완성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이렇게 완성이 돼서, 네, 이렇게 아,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별건 자자라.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요 이게 제 어, 식탁입니다. 식탁이자 이제 급하게 일 처리할 때 여기서 일을 처리하는데, 어, 이제 의자가 이제 다 완성이 돼서 두 명이 이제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완성됐고, 네, 그리고 여기서 밥을 먹으면서 보통 일을 합니다. 그리고 지국에 보통 나가서 이제 기사는 쓰는데요. 어, 내일부터는 이제 대선, 어, 특보가 시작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 신속하고 자세하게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지금 오전 여덟 시군요. 여긴 지금 이제 밤 아홉 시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스턴 마라톤이 있어서 뉴욕 맨해튼은 굉장히 번잡했는데 하여튼 예, 저는 뛰진 않고 옆에서 구경만 많이 했고요. 어, 쇼츠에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자세한 소식은 여러 개 올려놨습니다. 네, 그러면 또 그 대선 소식으로 곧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방송 준비하고 이제 의-, 의자에 앉아서 <laughs> 편안하게 이제 미리 방송 준비 좀 해놓고 그리고 저녁 먹고, 예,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